할 수 있도록 제가 하도록 할게요. 네.
네.
오늘은 너무 길면 또 힘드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일은 우리 이제 이영만 국장님이 아까 이제 저희가 올렸었죠? 만약에 시간이 되시면은 거기 들어가면 이영만 국장님은 우리 김혜련 국장님 남편분 되세요.
아,
남편분. 그분이 내일 강의를 하시거든요. 강의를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하시니까 아마 하시면 들어오시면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조금 늦어요. 누굴 워낙 선약이 있어 앞으로 당겨져 갖고 만약에 들어오시면 했다가 잠깐 끝날 때 얼굴 보고 하도록 할 테니까 시간 되시면 먼저 들어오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5시.
지금 이영만 국장님이 들어오셨네요.
들어오셨네? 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네. 인사해주세요. 북하고 만안 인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만안.
가.
네.
네.
네, 오늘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반가웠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네.
네.